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스톰엑스 한번 살펴보실 건데, 지금 스톰엑스가 오늘 세 자릿수 상승 흐름을 보여주면서 지금 많은 코인들이 빨간불을 내비치고 있죠. 내일부로 거래 지연 종료가 될 예정인데 오늘 이처럼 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오면서 그동안의 물량들을 한 번에 잡아먹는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이 스톰엑스의 추가 매수 타점까지 드렸었는데, 뭐 최근에 이런 구간에 물리셨던 분들은 정확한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서 빠져나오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렇게 상폐되는 와중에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할 수 있다고 말씀드린 건 지금 재단 측에서 lockup 관련 일정이 나왔기 때문에 이들도 거래소 이동을 통해서 추가적인 펌핑을 노려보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 종목이 이대로 뭐 오늘 백사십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고 해서 거기에 그칠 종목이 아니라는 소리인데요. 지금 높은 가격에 이렇게 물려 계신 분들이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고 해서 수익으로 전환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력 따라 다른 거래소로 이동해서 거대한 상승분을 먹고 나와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전에는 없었던 거래량들이 이 lockup 일정이 나와준 동시에 이렇게 한번 튀어올랐었고, 오늘 이 상폐 하루 전에 이 가장 바닥 부근에서 이런 엄청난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고 보셔야 되는 거고요. 이렇게 매집을 진행한 이후에 lockup 일정에 맞춰서 큰 슈팅을 내볼 수가 있으니까 이런 lockup 일정이 한번 나와주게 되면 기본적으로 삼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기본 네 자릿수까지 가기도 하는데, 이 세력들은 바보가 아니죠. 이 반드시 본인들 수익을 크게 실현하고 털어내는 애들이라서 계속해서 거래소 이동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얘네가 사실 lockup 해지 일정에 맞춰서 이렇게 오 원대 가격 라인에 물량을 모아가고 있었는데, 펌핑이 나올 시기에 갑자기 업비트 상장 폐지 소식이 나오다 보니까 그에 따른 투매 물량이 다시 한번 쏟아지게 되고, 어느 정도 개미들 다 털렸을 때 이렇게 물량을 그대로 흡수시키면서 이 추가적인 펌핑을 기획하고 있다는 소린데요. 과거에 아르고 같은 경우에도 해당 칠십 원 가격에서 거의 구백 원까지 이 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었죠. 얘도 뭐냐면 얘가 이 삼월달 중순에 이 바이낸스라는 세계 최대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 수순이 있었고, 얘가 아무래도 김치코인이다 보니까 이 국내의 많은 세력들이 업비트에서만 이러한 상승을 이끌어냈던 겁니다. 기존에 바이낸스에서 물량을 확실히 모아두고 이 거래소 이동을 통해서 물량들이 여기로 쏠렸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없었던 거래량들이 이렇게 몰리면서 이렇게 시그널을 주고, 마찬가지로 천삼백 퍼센트의 랠리가 나온 겁니다. 이렇게 대형 거래소에서 상폐가 되니까 무서웠던 개인 투자자들이 물량을 던지면서 그대로 세력들한테 다시 물량을 넘겨주고 이렇게 몸집도 가벼워지면서 말아올리기 쉬웠는데요. 이처럼 모멘텀만 있으면 뭐 상장 폐지가 되든 이렇게 급등이 나온다는 거니까 결국에 우리가 중요한 것이 이 스톰엑스도 lockup 일정이라는 중요한 모멘텀이 있는 것이고, 그로 인해 우리가 다시 한번 큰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나왔던 이러한 상승분에만 만족하지 마시고, 최근에 뭐 매수하셨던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뭐 기존에 더 높은 곳에서 물려서 지금 손쓸 구간이 아니라고 판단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좀 거래소 이동을 통해 추가 반등 타이밍에서 나올 수 있도록 해보시고요. 이렇듯 거래소 이동뿐만 아니라 오늘 lockup 해지가 언제 되는지도 한번 말씀드려볼 건데, 제가 또 예를 들어서 과거에 솔레이어 코인을 말씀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상장하고 나서 지속적으로 누르다가 이 바닥에서부터 재단 일정 나오면서 이 바닥에서부터 lockup 일정 나오면서 이렇게 느닷없이 말아 올렸었는데요. 이러한 폭발적인 랠리에 우리도 같이 타서 이 lockup 풀리기 일주일 전쯤에 우리가 매도를 했었는데, 이렇게 욕심 좀만 안 부리고 우리가 일정만 알고 계셨다면 이렇게 고점에서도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이후로 이렇게 급격한 하락세를 맞을 수도 있으니까 여태 기다려놓고 이러한 상승분을 다 반납해버리면 그보다 억울한 일이 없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욕심을 조금만 덜 부려서 이런 종목은 당연히 차트 보고 매매하시면 안 되는 거고요. 일정대로만 매매를 하셔야 되고, 이렇게 올라갈 때도 긍정적인 뉴스 기사들이 쏟아질 수밖에 없는 게 이 개미들을 얼른 탑승시켜야 얘네도 여기서 차익 실현 매물을 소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 우리가 반드시 정확한 일정을 알고 가셔서 이 세력들을 이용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 이 스톰엑스 지금 당장에 이 백오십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지금 거의 반절가량은 토해낸 상황인데 변동성이 이렇게 워낙 심하다 보니 우리가 대응 자료집을 통해서 이 lockup 일정만 알고 가시면 굉장히 든든하게 들고 가실 수 있다는 거고요. 욕심만 버리면 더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부분인 거니까 이 점 참고하셔가지고 매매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스톰엑스 대응 자료집 오늘자로 최신화해둔 거 지금 구독자분들께만 전달을 드리고 있는데, 계속해서 말씀드린 lockup 일정과 이 재단에서의 구조 등 우리가 정확하게 원하는 매수가 목표가도 해당 자료집 안에 한눈에 보기 쉽게 만들어놨으니까 반드시 이걸 좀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뭐 이 페이지 목차인데 lockup 해지 일정 및 패턴을 삼, 사 페이지에 만들어놨고 오, 육 페이지 매수매도 가격 라인과 칠, 팔 페이지에 재단 구조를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고래 세력들이 어느 정도의 자본으로 어느 거래소로 이동해 펌핑 준비를 하고 있는지, 또 마지막에는 중장기로 추천 종목까지 하나 담아놨으니까 이러한 내용들로 투자 편하게 진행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추가 매수 필요하신 분들은 추매 가격도 따로 드리고 있으니까 뭐 질문 있으시면 편하게 질문 주시고, 해당 자료집 받아보시게 되면 일단 제일 먼저 lockup 일정부터 확인하시고요. 이처럼 lockup 일정이 껴있으면 이 기술적 지표는 크게 의미가 없으니까 이번 기회에 좀 새로운 관점에서 이렇게 투자를 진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해당 자료집 받아보시는 방법은 우선 제 영상 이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아래 나와있는 공일공 사이육칠 일오사삼 이 번호로 해당 종목명 스톰엑스라고만 써서 문자 한 통 넣어놔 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발송드릴 수 있도록 할 건데, 뭐 밑져봐야 본전이니까 재미로라도 꼭 받아보시고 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공일공 사이육칠 일오사삼으로 이렇게 스톰엑스라고만 써서 문자 한 통 넣어놔 주시면 제가 보고 나서 바로 전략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도 한번 말씀드릴 건데, 자, 코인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이런 급등 이슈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보시면 제가 신경 쓰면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소통방인데 채널 구독자라면 누구나 언제든지 입장 가능하십니다. 여기선 실시간으로 뭐 시황 분석이나 종목 뉴스, 속보 등 심리 케어까지 빠르게 다 전달드리고 있고, 우리끼리 똘똘 뭉쳐서 꿀정보 얻고 도움 주자는 취지에서 만든 그런 소통방인데요. 다른 자칭 이상한 전문가들처럼 막 쓸데없는 정보만 퍼와서 지수익만 자랑하는 그런 쓰레기 같은 정보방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급등정보 위주들로 이렇게 종목 추천까지 간간히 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들어와 계신 분들은 열심히 스스로 공부하고 수익도 꾸준히 잘 내고 계십니다. 자, 이건 올해 초에 파이코인 오케이엑스 상장하던 날 이렇게 단타식으로 타점 잡아드렸던 건데 이런 짤짤이 수익도 잘 내드렸고요. 자, 지금 화면 보시면 이 모카버스 지금 모카 네트워크죠. 이게 업비트 빗썸 동시상장이 작년 십이월 중순쯤에 이루어졌는데 제가 계속해서 가지고 있으라 말씀드렸던 건 작년 시월 말 코빗이랑 국내 거래소에 신규 상장되었을 때입니다. 이때 빨리 사면 이만 원 준다 그래서 뭐 짤짤이 이벤트로 가져와 봤었는데 기존에 코빗을 포함한 국내 거래소 줄상장 찌라시를 알고 있던 게 있어서 제가 믿건 말건 보유해보시라 말씀드렸던 건데요. 뭐 확정은 아니었어도 워낙 신빙성 있는 내용이었기에 강력하게 홀딩 권장드렸고, 그래서 이때부터 한두 달 쭉 갖고 가신 분들은 이 당시 십이월에 업비트 빗썸 동시 상장하면서 이렇게 상장비 기본 몇백 프로 거하게 드시면서 이 매수 시점으로부터 거의 천 퍼센트의 네 자릿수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또 솔레이어 같은 경우도 제가 사전구매 airdrop 모두 업비트 상장 이전에 알려드리면서 거의 초창기에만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셨었는데요. 저는 이처럼 해외 인사이트에 직접 돈 내고 받아보는 정보들이 많다 보니까 진짜 남들과는 다르게 돈이 되는 꿀정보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뭐 구글에 쳐서 나오는 그런 시덥잖은 정보 받아보려고 이런 소통방 찾아서 들어오고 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또 대단한 정보라고 해서 내용이 어렵다거나 여러분들이 뭘 사야 되는지도 몰라 하면 안 되니까 정말 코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도 정확히 내가 뭘 사야 되는지 알 수 있게 돈이 되는 그런 내용들로 쏙쏙 추려내서 제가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최근에 업비트 빗썸을 포함한 대형 거래소들이 이 코인 수수료 장사하려고 상폐랑 상장을 계속 진행시키고 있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상장 이슈 있는 코인 또 있습니다. 바이낸스에서는 이미 선물시장 거래 진행 중이고 그 이후에 선물 상장 및 재단 측 대형 찌라시가 있는데 이 내용들은 좀 이따 소통방 참여하실 때 제가 소통방 링크 같이 전달드리면서 관련 내용 바로 말씀드릴 거고요. 제가 이 년 전쯤에도 밈코인 막 뜰 때 이 봉크코인 관련해서 바이낸스 선물 상장이 이십삼 년 십일월 말인가 그랬는데 이렇게 선물 됐으니까 현물도 곧바로 상장할 거라면서 그때도 관련 이슈랑 해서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달 중순에 바로 이렇게 현물 상장해가지고 이 봉크로만 역대급 수익 가져가셨던 분들도 있는데요. 최대 이만 퍼센트까지 상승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 코인 시장은 이런 미친 수익률이 가능하다는 거고, 제가 영상이라 조심스러워서 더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여기 들어오시면 뭐 상장 이슈 관련해서 다른 분들 수익 냈던 것까지 다 인증해 드릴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크게 한번 먹어보려고 이 주식 아닌 코인을 시작한 거죠. 그래서 그에 맞게 하루 종일 시장 상황만 들여다보고 있는 저를 좀 더 많이 이용하시게끔 이런 돈 드는 정보들 뭐 이렇게 상장 이슈까지 알려주고 떠먹여 드릴 테니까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봉크 이만 퍼센트의 수익 성공 신화처럼 그저 알림 켜두고 조용히 눈팅만 하시면서 제가 내드리는 수익 챙겨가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해당 소통방 현재 거의 천육백 분 정도 있으시고 지금도 계속 들어오고 계시는데 지금 핸드폰 켜서 여기 나와있는 번호 공일공 사이육칠 일오사삼으로 이렇게 소통이라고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입장 링크랑 좀 전에 말씀드렸던 상장 찌라시 코인 내용까지 바로 전달해 드릴 거고요. 구독자 인증 확인차 이렇게 문자로 입장 요청을 먼저 해주셔야 되는 점 이해 부탁드리겠고, 부디 많이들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꾸준하게 큰 수익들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말씀드리면 저도 일전에 평균 자산 기본 억대 이상인 분들, 그런 투자 고수들의 정보방에 들어가서 열심히 배우고 따라했었는데요. 그중엔 저처럼 국내외 거래소에서 진행하는 대형 꿀 이벤트나 airdrop, 거래소 상장하기 전 특정 코인에 대한 사전 판매 같은 정보들은 정말 제 자산을 크게 증식시킬 수 있었던 요인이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제는 그런 분들과 같은 위치에서 제 영상을 보고 따라와 주시는 분들께 정말 유용한 그런 정보들로 내리사랑을 실천하는 중이니까 뭐 주변에 마땅한 코인 소통방 같은 게 없으신 분들은 모두들 꼭 들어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니 다시 한번 공일공 사이육칠 일오사삼으로 이렇게 소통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넣어놔주시면 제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